내 카메라 조각? 어? 어? 너? 너 뭐야?
미안.
너 뭐야? 야, 너 왜 남의 집에 침입해서 물건을 부수고 어딜 빼?
아, 미안하다고.
너 이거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 물건인 줄 알아? 야, 똑바로 서, 똑바로 서, 손 들어! 손, 말 진짜 안 듣네, 이 자식. 얼굴 좀 보자, 너. 야! 왜? 야! 너 어디 있다 이제 온 거야?
이거, 나 루이가 뭔데?
야, 내가 널 얼마나 기다렸는데!
아, 뭐라는 거야? 힘은 또 왜 이리 세?
야, 나 랩터야. 나 모르겠어?
몰라, 오늘 처음 봤잖아.
아닌데? 이 검은색 털에 한쪽 눈 없고? 너 그날 다친 거잖아.
아? 아, 이거 다른 영역 애들이랑 싸우다가 이렇게 된.
이야, 그대로네?
어, 아니라니까!
하, 고맙다. 돌아와줘서.
정신 나간 검은 개였네. 소문은 들었어. 무서운 개라더니 바보였어.
겁도 없는 검은 고양이 말투도 똑같아. 루이가 아니면 누구겠어. 그림자 같은 검은 저 모습, 왠지 익숙한 새까만 털에 금색으로 빛나는 눈. 그냥 평범한 놈은 아냐. 잘됐다. 우리 여기서 같이 기다리자. 이거는 같이 찾자.
아, 아 그러니까 나 여기 눈이 있는데 잠깐만. 아, 이게 아, 진짜 미치겠네. 눈이 다 나왔어. 잠깐만. 근데 아우, 답답해 미치겠네.
아, 이제 안 답답하다. 일로 와.
오, 야, 잘했어. 아, 이거 봐. 여기다 어, 어, 눈 있거든. 음,
이상하다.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아, 야, 그거다. 환생!
그런 게 어딨어.
고양이를 떨어진대도 안 죽는다지.
아, 죽거든.
고양이들 그렇지. 목숨이 아홉 개라며.
한 개야.
착한 개들은 천국에, 고양이들은 다시 태어나.
그런 건 다 거짓말일 뿐. 어떻게 그런 걸 믿나.
착한 개는 천국에.
고양이가 다시 태어나.
어떤 얘기든 상관없어. 그토록 기다린 그날이 가까워졌어.
한심한 저 검은 개 환생 나보고 루이라니.
루이가 돌아왔어. 사람들은 말하지. 악마의 불처럼 타오르는 검은 털색과 그 눈빛 보기만 해도 불행해져.
야, 그 말이 맞았어. 검은 갱 역시 미치광이었어.
그 말은 틀렸어. 검은 고양이 역시 행운이야.
사람들은 날 마주니 악마의 불처럼 타오르는 검은 털색과 구름빛 지옥으로부터 온 거야.
환생 네가 돌아왔어. 헤어진 그날 그 일은 미안해.
어, 못 알아들을 말만 계속해.
너를 봤으니 이제 그분 다시 만날 것 같아.